돼요.
저 위에
알겠습니다.
메르시, 맥크리.
어우, 픽 괜찮네. 솔저.
어, 맥크리 솔저 둠피스트 바꿔야겠다. 큰일 났다.
그니까요.
<laughs>
<clears throat> 아, 아, 왜 날 때려?
뭐야 이거?
왜 들어온 거야, 저거?
저 죽이러.
근데 한 명 딱 잘라가지고, 확실히.
어, 우리 좀피님. 어, 나 내려와 버렸네? 감사합니다.
빠져나갈게요.
네.
뭐야, 에임 뭐야?
잠깐만!
어.
아, 저 뭐 같은 힐러. 맥크리 도는데, 맥크리 황금 맥크리에 조심해요.
선생님 뒤에 있어요.
냄.
네.
뒤로 돌아요?
선생님, 그거 힐 안 돼요?
아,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뭐야 되지?
아나 수면 빠졌어요, 상대 아나.
아, 아, 우리 디바.
덕후.
얘네 거점 밟고 있어요.
네.
아, 석양 못 지었다. 뭘 재운 거야?
겐지 가고 있어요?
아, 죽었어! 뭐야?
아, 잠깐만. 나이스.
날게요. 위로, 위로 날았어요. 위로 날았어요.
네, 오른쪽 겐지.
멜 잘랐어요.
네.
뭐야?
저도, 잠깐만.
방금 때문에 뭐 들어가요? 저기 나와야 돼요, 나와야 돼요.
이거 봐요, 그냥. 어, 잠깐만.
겐지 개피.
네네네네.
두 겼어요.
저기 다음에 솔저 궁 있어요.
여기서 개피.
한 구십 정도 찼어요, 지금. 어, 잠깐만.
메르시 날아요, 메르시 날아요, 메르시 날아요.
괜찮아, 괜찮아.
메르시 날아요. 메르시 날아요.
나이스, 나이스.
아나 수면 빠졌어요.
나이스. 겐지 가고 있어요.
여기, 여기 힐러 둘 들어왔어. 힐러 둘 다 잘라버려, 그냥.
저 개피.
나이스.
아,
저 죽어요!
가요.
안 돼.
아, 영롱한
나이스.
어 뭐야?
유.
왜
헐 뭐야?
오른쪽 방, 오른쪽 방에 맥크리!
방에, 방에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이거 섬광 빠졌어요.
우리 멜 빠진 거.
근데 얘네 여기 다 있어서.
오리사 개피.
우리도 개피예요?
아, 뭐야, 아파.
나이스 컷!
<gasps> 개 아파.
저 맥크리 잘 봐줘야 돼요. 맥크리 잘 써요.
네.
겁나 아파.
아, 저 힐.
어디지? 아, 뭐야?
어 뭐야?
저, 저 구십칠! 그냥 주셔도 돼요, 나노.
오케이. 들어갈게요.
주셔도 돼요.
들어왔어요.
쌤, 잠깐만. 아, 얘 못 지었어.
선생님, 나 힐 좀. 날았어, 날았어. 제발 힐 좀.
아, 아니, 선생님, 나, 나, 나.
아, 이 미친.
피해요.
방 안에 있어요. 방 안에 있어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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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나이스! 우리 릴리님 힐.
괜찮아요, 괜찮아요? 우리 겐지님 무리하지 마요.
와? 네네네.
우리 다 안 피해요.
오리사 개피?
네.
나이스.
나이스 컷. 저기 맥크리 가능하면은 최대한 빨리 잘라줄게요.
맥크리 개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저, 저 다리 좀 잡아도 되나요?
사십삼? 네.
램.
윈스턴 개피.
저 윈스턴 개피.
아, 까비.
아, 우리 겐지.
열애기님.
칠십, 겐지궁 칠십이에요.
오케이.
여러분, 오리사랑 호빵 안으로 안 들어가게 조심해요.
네네. 좀 긁고 올게요.
냄.
팔십팔, 구십, 구십이.
맥크리 안 해, 맥크리 안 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구십팔, 구십팔. 다음에 쓸게요. 겐지 궁 있어요?
선생님.
네.
나노, 나노 몇이에요?
잘했어요. 가요, 가.
저 약간 숨어있을.
네네네.
아, heal, heal.
맥클 개피예요? 개피! 아.
나이스.
Nice.
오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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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사. 오리사.
또 개피. 나이스.
이거
저 윈스 개피인데.
빨리 잡시다.
메르시 없어.
잡아, 잡아. 아이고, 빠졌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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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어, 나이스.
저 자리 좀 잡을게요.
와,
네.
네.
우리 힐러 자리 잡고 있어. 저기 힐 케어가 짱짱하게 들어와서.
응.
저기 정크랫으로 바꿨어요, 솔저.
냄.
넵.
방 조심.
우리 아나 위치 확인해주세요.
냄.
네.
아, 아, 아. 겐지님의 움직. 어, 거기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 혼자 가는 거 윈스턴이 물러왔어요.
네네.
네.
네네. 여기 메르시, 거기 뒤에 메르시. 저도 뭐, 올게요.
아, 저 죽어요.
잠깐만.
아씨, 해결하겠다.
맥클이 어디예요?
잠깐만, 잠깐만. 어, 어, 여기 성냥 빠졌어, 성냥 빠졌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 반사 못해요.
어, 그 방벽 아니라서 안 돼요.
와.
우리 메르시.
아이고.
아, 아파, 아씨.
겐지 없어요, 지금.
조심.
겐지궁 칠십이에요. 어, 나이스, 나이스 수면.
나이스, 건들지 마!
아, 우리.
겐지궁 칠십. 조금만 버티면 용검 쓸 수 있거든요.
우리 윈스턴.
힐 조금만.
윈스턴.
윈스턴 힐 받고 싶어.
네네네네.
아이고.
아.
이거 메르시 뒤에 빠져있어요, 얘네.
이거 비빌 수 있나요?
그냥, 그냥 저는 궁만 채우다 올게요. 쟤네 나노 빠졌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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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사.
빠져요.
메르시!
빠져요, 빠져요.
쟤네 나노랑, 나노랑 부활이랑 빠졌네요. 저 다음에, 그, 저 다음에 그거 있어요.
어, 맥크리 조심, 맥크리 조심.
용검 있어요.
냄.
어, 나, 나노 몇이세요, 지금?
다 찼어요, 거의.
네.
아, 내가 아나 오랜만에 하니까 나는 몇이냐고 하면 대답을 못하겠어요.
<laughs>
<laughs> 나 아닌 것 같아서.
여기, 여기 나, 지금, 아니, 확인만 하는 거예요. 여기 나눠 주실 수 있어요?
어디요?
확인만, 여기 정면에.
아, 다요? 아, 근데 윈스턴님이랑 같이 있으면 좀 그래.
여기. 여기 올라가서 쓸게요.
네, 지금?
주세요. 네네네, 지금. 잠깐만.
윈스턴 개피.
아, 미친.
성향이 어디지?
반사 써야 되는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뒤에 도는 거, 우리 디바님 좀 빼요.
저희 방벽이 너무 많아가지고
맞아요.
방벽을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좀 데미지.
그러면, 저 솜브라 할게요. 아, 솜브라, 트레, 트레 할게요, 트레.
우리 디, 우리 멜시. 우리 멜시 물지 마라.
트레 할게요.
아, 뭐냐, 이거? 아야야야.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우리, 우리 메르시도 개피해요.
네네네네네. 잠깐, 잠깐, 잠시만요.
아이고. 아, 힐 밴이야.
개피야, 이거 윈스턴 개피.
메르시 잘랐는데! 아. 나이스? 비빌 수 있어요? 비벼야 돼요?
네. 어, 잠깐만, shift <laughs> 늦었다.
아, 개 뺄게요.
네.
아, 아파, 씨, 뭐야. 저 자식이?
어,
이거 문, 음. 아니면은 방벽을,
아, 맥크리 개피인데, 씨.
네.
방벽을 빨리 부수게. 차라리 윈스턴 뛰어들어오는데 리퍼 기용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솜, 솜브라. 네.
리퍼도 좋을 것 같아요.
아, 뭐야. 어, 깜짝이야. 어, 잠깐만, 저
선생님, 여기, 여기, 선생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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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laughs> 와.
개 놀랐네.
선생님이 날 밀 뻔한 거 알아요, 근데?
아, 안 돼.
<laughs>
<laughs>
그 개피다.
나이스?
아, 아파, 씨, 뭐야.
아, 우리, 아이고.
그러면 리퍼로 바꾸, 바꿀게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아, 메르시.
어, 뭐야,
잠깐만.
아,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나이스 컷.
나이스. 아,
아이고. 뭐지?
나이스!
나이스.
아, 근데 궁 너무 많이 썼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와, 감사합니다.
선생님.
힐 조금만, 힐 조금만.
메르시가 나대지, 왜?
감사합니다.
No no.
잠깐만, 어디다 붙이는 거야?
아, 이쁜데.
우리 모르는.
<laughs> 잘 붙이셨네요.
이거 피 개피인 분 좀 뒤로 빼요. 뒤로 빼주세요. 아, 왜 인스턴 채웠어? 건들지 마요, 건들지 마.
아, 네. 아, 잘못했어.
윈스턴 자요?
건들지 마.
<laughs>
제발 건들지 마요.
막았어요, 막았어요!
나이스.
와, 나 간다. 아빠, 언니 됐을까?
어, 어.
오늘은 안 다지. 나이스. 나이스 컷.
아, 아야.
아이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거 살리지 말까요?
네네네네.
아이고.
저 그냥 죽었어요. 괜찮아요. 저 궁 있고. 조금만 뒤로 서려서 가요. 아, 문 좀 닫아주세요.
네.
에?
음.
폭탄 조심. 아니, 한 턴 싹 물려요. 싹 물려요. 싹 물려요.
너무 싹 물렸는데?
별로 안 죽을게요.
네.
네. 들어갈게요, 윈스턴. 힐러들 물고 있어요.
저희
힐러들 하러
화물, 화물 봐요.
비벼야 돼요. 비벼야 돼요.
화물, 화물 봐요. 화물, 화물.
들어와서.
리퍼님 궁 몇? 오케이.
아, 그건 괜히 썼다. 혹시 몰라가지고 썼.
괜찮아요?
여기, 여기 정글 잡아버려. 혼자 왔네. 가야지.
혼자 씀 혼자 가야지.
피아님, 어. 혼자 왔어요. 둘이었어요. 셋이었어요. 문 좀 닫아주세요, 아빠!
<laughs>
아빠!
좀 닫아줘요. 뭐, 아, 용돈 주실 거예요?
그럼 문 닫으면 안 되지.
용돈 주면 좋지. 네. 용돈 줘도 좋지, 용돈 줘도 좋지. 이거 뭐야, 이거?
아, 못 뛰었어.
여러분 힐.
메르시 내려왔어요. 메르시 중앙이야.
태호야!
네네네네네네.
아, 저 죽어요. 나이스. 위로 날게요.
나이스인데!
위로 날았어요.
어, 음.
네네.
이거 화물 조심해요, 화물.
메르시 잘라, 메르시 잘라, 메르시 반피야, 메르시 반피야.
네네네.
와.
아, 개피인데, 진짜.
메르시 개피, 메르시 핵개피, 메르시 핵개피.
좀,
아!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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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나이스.
와.
저 개피, 윈터 개피, 저도 개피!
선생님, 선생님, 어디 계시죠?
저 여기요. 네, 감사합니다.
Nice. 아, 쩔었다.
와. 진짜 힘들었다.
빠바밤빠.
아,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laughs>
<laughs>
핵 있는데 못 이겼어?
진짜네. 돈이.
핵이라고요?
핵이 있는데 못 이겼대요. 마리아 방구요.
뻥 아니에요, 그냥?
와, 근데 에임 좋긴 하다.
제가 에임이 좋아요.
와, 멋있다. 오.
경축들인데. 감사해요.